오늘은 여기서 볼 수 있는 두 개의 택배에 들어가 있는 구월 신작 라이트 노벨과 만화책을 간단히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이번에도 뭐 역시 재밌는 작품이 많이 발매가 되었고 구월에도 계속해서 택배가 도착을 하고 있는데, 여기 택배에서는 바로 이렇게 네, 디엔씨 미디어에서 발매되는 라이트 노벨 두 권과 함께 타 출판사, 아마 소민 미디어, 네 그렇습니다. 소민 미디어에서 발매된 라이트 노벨이 한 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택배를 열어보게 된다면 네, 한꺼번에 소개하기를 위해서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주문하지 않았거든요. 따다다다닥 열어보게 된다면 만화책 세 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책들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만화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화책을 보게 된다면 대원시아에서 발매가 되는 만화 두 권과 함께 한국에서는 핫산문화사를 통해서 정식 발매되고 있는 카노조 오카리시마스 삼십삼 권입니다. 이번 만화 삼십삼 권의 표지에서 볼 수 있는 미즈하라의 모습은 와, 역시 메가미라는 말이 아깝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 모습은 필라테스나 뭐 여러가지 운동을 가볍게 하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저도 얼마 전에 필라테스를 한번 체험할 기회가 있어서 간단히 운동을 좀 해보고 왔었는데 와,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운동이었습니다. 뭐 여유만 있다면 계속해서 필라테스를 다니고 싶었지만, 왜냐하면 저는 재활 필라테스라고 해서 좀 허리 디스크 때문에 안 좋은 허리와 발목이나 이런 부분을 좀 위주로 운동하다 보니까 와, 훨씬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다니고 싶었지만 음, 그런 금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를 구매해서 읽고 제 삶의 질을 높이는 데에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 건강해야 삶의 질도 높은 편인데 건강하는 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건강을 무엇보다 가장 최우선해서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치면은 나이 먹어서 정말 고생하게 됩니다. 아직까지 삼십 대밖에 되지 않았지만 십 대가 다르고 이십 대가 다르고 삼십 대는 확실히 더 달랐습니다. 어쨌든 만화 카노카리 삼십삼 권의 표지에서 볼 수 있는 미즈하라는 너무나 여신이었다. 그리고 현재 애니메이션 제삼 기가 방영되고 있는데 삼 기에서 볼 수 있는 미즈하라도 정말 여신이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방영된 애니메이션 카노카리를 보게 된다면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 십팔 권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십팔 권의 표지를 보게 된다면 스미짱이 너무나 귀엽게 잘 그려져 있는데, 스미짱이 고민하는 주인공을 위해서 고레카라마 도모다치
ここからお友達。
라고 말하면서 주인공의 손을 잡고 바다로 가서 여러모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은 정말 보기가 좋았고, 스미는 천사다, 역시 천사다 라는 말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미즈하라가 여신이라면 스미는 천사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누구를 더 좋아하시나요? 저는 단연코 미즈하라 치즈루입니다. 그리고 다른 만화를 보게 된다면 모두 다 대원 씨아이에서 정식 발매되고 있는 만화 두 권입니다. 한 권을 보게 된다면 이 점 오 차원의 유혹 십칠 권, 애니메이션 반영이 확정되어 있는 이 점 오 차원의 유혹은 코스프레를 소재로 해서 코스프레를 하는 엄청난 미소녀들과 또 그 미소녀들과 함께 하렘을 만들어가는 주인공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십칠 권의 표지에서 볼 수 있는 인물은 또 다른 코스프레 사천왕 중 한 명과 그녀를 서포트하는 인물인데, 이 인물도 과거에는 바로 사천왕에 버금갈 정도로 엄청난 유명세를 가지고 있는 코스플레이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는 일러스트도 아주 좋습니다. 츠바키가 보여주는 바니걸, 오, 아주 매력적이죠. 뭐 자세한 거는 만화를 읽고 블로그를 통해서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 쿠보 양은 나를 내버려두지 않아 십이 권은 완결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달달하게 읽어볼 수 있었던 쿠보양 시리즈가 십이 권으로 완결을 맺었는데, 십이 권의 표지를 보게 된다면 정말 귀엽지만 수줍게 웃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라이시와 쿠보, 이 두 사람이 어떤 엔딩을 맺게 되었고 그 과정이 어떻게 그려졌는지는 만화 십이 권을 읽어보면서 천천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쿠보와 시라이시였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노벨을 보게 된다면 디엔씨 미디어에서 발매가 되는 라이트 노벨 두 권과 함께 소민 미디어에서 발매되는 라이트 노벨이 한 권 있습니다. 먼저 디엔씨 미디어의 작품을 보게 된다면 이 라이트 노벨, 버튜버인데 방송 끄는 걸 깜빡했더니 전설이 되어 있었다 사 권입니다. 제목만 보더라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요즘에는 또 버튜버가 너무나 대세이다 보니까 이 라이트 노벨은 바로 티비 애니메이션 제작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빠르다면 내년 이천이십사 년 여름 아니면은 봄은 어려울 것 같고 여름 아니면은 가을 정도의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저는 이 라이트 노벨을 일 권부터 꾸준히 구매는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시간이 없어서 읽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읽을 작품이고 애니메이션 제작도 결정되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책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타쿠이거든요. 반드시 저는 이 라이트 노벨을 읽고 후기를 블로그에 쓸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라이트 노벨 변변찮은 마술강사와 금기교전 이십일 권입니다. 변마금 시리즈는 지금 최종장에 들어갔기 때문에 매 권마다 매 페이지마다 눈을 뗄 수 없는 그런 이야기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권에서는 이엘이 대단한 적을 맞이하게 되면서 끝을 맺었고, 이엘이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 그녀가 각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진조가 나왔었거든요. 과연 그 이엘이 품은 마음이 이번 이십일 권에서 어떻게 터지게 될 것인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띠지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페시테를 둘러싼 싸움의 무대는 충격적인 클라이맥스로, 그리고 그들이 돌아온다. 바로 시스티나와 글렌일 텐데 어, 줄거리를 읽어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오랜 세월에 걸친 사투가 마침내 끝을 맞이한다. 지금부터 내가 내 쓸데없는 부분을 제거해줄게. 모든 것을 버린 검의 공주와 버리지 않은 이엘의 결말. 당신 설마 죽인 거야? 저거 당신의 악마 같은 파월의 소행과 알베르트의 뺨을 타고 흐르는 무언가. 상관없어. 가능성이 있다면 시도하는 수밖에. 난 이그나이트니까. 최강의 마술사 엘레노아의 어둠을 걷어내는 최고의 불꽃이 발하는 빛. 그리고 그들이 돌아온다. 이기기 위한 최후의 열쇠, 희망을 실은 한 줄기 바람, 모든 절망을 꿰뚫는 빛과 함께 페시테를 둘러싼 싸움의 무대는 충격적인 클라이맥스로. 와, 줄거리만 읽어보더라도 이번 이십일 권이 얼마나 재밌는 이야기가 그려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어떤 라이트노벨보다 네, 오늘 도착한 지금 이 순간은 이 라이트노벨 변마금 이십일 권을 먼저 읽어볼 생각인데, 뭐 책갈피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음, 아주 좋고 이중 커버는 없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책을 읽고 블로그를 통해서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월을 맞아서 발매되는 여러 판타지 라이트노벨 중에서 이제로 다음으로, 아니 어쩌면 이제로보다 더 재밌는 라이트노벨 변변찮은 마술 강사와 금기교전 이십일 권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는 소미미디어에서 정식 발매된 라이트노벨은 러브 코미디 라이트노벨이고 제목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전학간 학교의 청순 가련한 미소녀가 옛날의 남자라고 생각해서 같이 놀던 소꿉친구였던 일. 메인 히로인은 여기서 볼 수 있는 하루키인데 이 소녀도 뭐 적지 않은 존재감을 발휘하면서 주인공에게 대시를 하고 있습니다. 둘 다 소꿉친구이고 뭐 청순 가련한 미소녀는 하루키였지만 이 소녀 또한 여러모로 매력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어, 줄거리를 읽어보게 된다면, 그리고 여름방학이 끝나 츠키노스에서 전학 온 사키라는 존재로 인해, 아, 얘 이름이 바로 사키였습니다. 사키라는 존재로 인해 또다시 하루키의 일상을 바뀌기 시작했다. 하야토가 동생도 친구도 아닌 여자아이로서 대하는 사람. 하야토는 있지, 나를 여자로 보지 않는 거지. 변함없는 관계와 변하고 싶은 마음, 파트너와 여자아이 사이에서 흔들리기 시작하는 두 사람의 전칭은 청춘 러브 코미디 제오 탄. 역시 라이벌이 등장하게 된다면 주인공과 히로인의 관계는 급격히 발전하게 되는데, 이번 오 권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읽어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뭐 표지만 보아서는 평화롭게 그지없고 정말 음, 즐거운 일상인데 아마 문화재 편이 그려지는 것 같죠? 문화재, 메이드복도 있고 코스프레도 있으니까 문화재를 맞아서 어떤 반환점이 생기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받아볼 수 있었던 두 개의 택배에 들어가 있던 총 여섯 권의 신작, 만화책이 세 권이었고 모두 다 재밌는 만화책들. 네, 히로인도 귀엽고 이야기도 매력적인 그런 작품입니다. 물론 카노카리는 살짝 좀 바람이 걸리긴 하지만 그것도 카노카리의 매력이죠. 그리고 라이트 노벨 세 권. 이 라이트 노벨은 아직까지 좀 밀려있다는 게 너무나 아쉽지만 반드시 시간을 만들어서 읽을 생각이고, 변마금 시리즈는 말이 필요 없는 명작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 러브 코미디 라이트 노벨을 평소 좋아하신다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